있어. 영원히 함께 있자고, 죽어도 같이 죽자고. 눈물로써 내 사랑인데 다 필요 없어.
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.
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.
다시 돌아가라 싫어요. 난 못 가요. 비단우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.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. 아파도 너무나 꽃길은 몰라서 가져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. 아파도 너무나 아파. 사랑은 사랑 꽃길은 꽃길이. 속옷은 비싸더라도 세트로 입어야 돼. 그래야 일단 남자들이 흥분을 느껴. 여기 남자들 눈 한번 봐봐. 나 아까 쳐다볼 때 미친년 쳐다봤어. 지금 나한테 퐁 빠져갖고 아주 이성을 못 찾아 지금. 이 여자는 이렇게 속옷만큼 화려한 걸 입어야지. 속옷 그 때 탄다고 때 안 탈라고 브라자 빤스 세트로 검정 건 입은 여자 정신 나간 년들이요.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검정색은 사람의 마음을 차분히 차분히 가라앉힌 색깔이에요. 그래서 검정색을 어디서 많이 써? 장례식장에서 많이 써. 기분을 죽이려고. 그런데 마누라가 검정 거 입고서 남자가 힘이 있어갖고 이놈이 벌떡벌떡 일어서야지. 그놈 보고 죽으면 쓰겠냐? 그런 게 속옷만큼은 검정색을 입으면 안 돼. 그리고 옷을 입어도 그래. 미투에 10년이고 20년 돼도 안 걸릴 자를 가르쳐줄게. 요렇게 오므린 여자는 절대 건들면 안 돼. 요런 자들은 한 남자밖에 모르는 여자들이기 때문에 10년이고 20년 되고 미투에 걸려. 분명히 신고를 해. 근데 앉아서 저렇게 쭉 벌린 여자들이 있어. 이런 여자들은 얼른 따먹어도 아무 이상이 없는 여자들이에요.
그게 또 두 번째. 그다음에 머리를 봐. 머리. 생머리, 빰 안 오고 생머리, 긴 머리, 단발머리들은 일단 비밀이 많아. 겁이 많아. 순해. 그래가지고 하고 싶어도 못해. 미투에 신고를 못해. 못해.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해. 근데 머리가 짧은데 거기다 볶은 여자들이 있어. 그건 성질 더러운 년들이요. 어? 그런 년은 얼른 신고해. 얼른 건들면 안 돼. 그리고 술을 먹여보면 알아. 술을 가득 받은 여자들은 한 남자밖에 몰라. 절대 건들지 마. 징역가. 근데 조금 마시고 어머나 저 술 못 마시는데 홀짝 마시고 어머나 저 그런 여자를 보지 마세요. 홀짝 마시고 어머나 저요 술 못 먹는데 이런 여자는 얼른 따먹어도 아무 이상이 없어. 그리고 또 무늬를 봐. 옷 무늬 봐. 무늬를 봐. 줄무늬나 체크무늬 여자들은 쎄꼴들이 많아. 얼른 따먹어도 아무 이상이 없어요. 줄무늬, 응? 줄무늬, 체크무늬, 그리고 저렇게 땡땡이 무늬, 꽃무늬 입은 자들은 얼른 따먹어. 근데 그 중에서 건드려서는 안 될 여자들이 있어. 청색, 남색 옷 입은 자들 있죠. 그런 자들은 건들지 마. 보라색 입은 자들 절대 건들지 마. 승질 더러운 년들이에요. 이게 여기 봐봐. 여기 줄무늬 이런 자들은 그냥 봐봐. 꽃무늬 있잖아요. 여기 땡땡이 무늬. 절대 신고 안 해. <laughs> 그리고 체크무늬 이런 자들은 얼른 건드려. 알았지? 그래도 또 여자는 또 있어. 10대는 땡감이야. 잘못 먹으면 얹혀. 19금 풀릴 때까지 익을 때까지 기다려. 20대자는 호도 까기도 힘들고 까놓고 먹잘 게 없어. 30대자는 수박. 크기도 큰 것이 속이 벌건 것이 물도 많고 먹어도 금방 또 먹고 싶고 소화도 잘 되고. 40대는 석류. 지가 먼저 벌어지고 지가 먼저 흥분하고 지가 먼저 자빠져버려. 50대는 꽃감. 보기로는 쭈글쭈글해도 먹고 나면 또 감칠맛이 나고 뒤끝이 여운을 남겨. 그래서 그것만 찾아다니면 그것만 찾아다녀. 60대는 무화과 없으면 꽃와 무화과 떨어지면 썩어보고 썩으면 냄새나고 냄새나니까 혼자면 과부. 남자들이 멀어지기 시작을 해. 70대는 추풍낙엽, 80대는 다 까먹고 90대는 뭔지 몰라. 100대는 내 구멍이 어디가 붙은지도 몰라. 10대는 땡감, 땡감은 싱싱해도 청소년 보호법이 잘못 걸리면 징역 가고 20대는 호도, 호도는 까기도 힘들고 까고도 먹을 것 없고 줄듯 말듯 안 주고 30대는 수박, 수박은 크기도 크지만 먹어도 또 먹고 싶고 줄 때는 약 올리고 주고 40대는 석류, 석류는 때가 되면 자동으로 쫙 벌어지고 줄 때는 팍팍 주고 50대는 꽃감, 꽃감은 쭈글쭈글 해도 먹고 나면 감칠맛 나고 주고 싶어 안 달라고. 60대는 무화, 무화. 아휴 선생님 아까 맥주 준 거 알고 있었어. 아니 끝나고 먹으려고. 아이고 아이고 그냥 돈이 붙여져 있으게. 나는 맥주 사준 여자가 제일 좋아. 몸 준 여자하고.
어이, 시원해. 아유, 시원해. 아유, 어디다 닦으면 또 저기 닦아? 술 한잔 이런 거 사람을 귀찮게 했어 아주 그냥. 그리고 몇 대까지 해서 까먹었네 우리 언니 때문에. 50대? 아이고 별걸 다 기억을 해. 그런 걸 기억을 하겠냐. 아이고 세상 연꽃 구경하고 너무 50대 밤 이런 거나 기억하고 참 저라는 짓이다. 50대는 꽃감, 꽃감은 주글주글 해도 먹고 나면 감칠맛 나고 주고 싶어 안 달라고. 60대는 무화과, 무화과는 떨어지면 금방 썩어버리고 준다 해도 홀로 먹고. 70대는 단풍잎, 단풍은 왕년에는 나도 한때 잘 나갔다 탈래도 못 줘, 고장나 못 줘. 80대는 다 까먹고 90대는 뭔지 몰, 100대는 되겠냐. 내 불화자 한번 보세요. 70대 까먹어 빼먹었어? 70대는 단풍잎, 단풍은 왕년에는 나도 한때 잘 나갔다 탈래도 못 줘, 고장나 못 줘. 80대 별걸 다 기억을 해. 그거 빼먹까지 기억하고 있네. 아이고 현철이하고 사는 여자는 다 그런가? <laughs> 자, 아모르 파티 C 마이너 가주세요. 아모르 파티 C 마이너로 가시다. 나 불화자 하나 나오면 그냥 죽었어. 예, 아모르 파티 약간만 빠르게. 템포에서 5만 땡기세요. 자, 아모르 파티 C 마이너 다단축.
남자키 눌러야지. 안 눌러?
빤스는 신축성이 좋아야 돼. 땀이 흡수력이 좋아야 돼.
아무리 나와 있잖아.
무엇이야? 이게 풍알 작은 게 아니야. 이 망할 놈이 옆에 내야. 이거 빤스 20장씩 눌려서 지금 빵 오미 연병. 이게 형님이랑 봐봐. 이게 작은 편.
140.
놀래보잖아. 봐서도 몰라. 이거 만져봐. 이거 뒤에 여자고 작아 커. 봐봐. 죽어있는 게 이 정도면 쓰면 너는 뒤졌어. 무슨 씨 너는 거 뭐 작다. 그래. 너 내가 니가 야, 너 크다 좋겠다. 야, 크다. 야, 엄청 크네. 좋네. 좋냐? 놈이 부하를 가르치고 작다고 지랄. 아, 진짜 짜증나네. 씨. 가지고 빤스 보고 흥분은 싸! 산다는 게 그날 심하게 심하게 자신에게 실망 모든 걸 잘할 순 없어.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내 인생 지금이야.
아모르 파티. 아모르 파티. 인생이란 무슨 무엇을 느껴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는 시간이 없다는 거짓말이지. 말해 뭐해 손과 상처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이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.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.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. 왔다 갈 한 번의 인생아 나이는.